예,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삼육육일 지구 부림 김태용 총재입니다. 에, 오늘 삼육육일 지구 어, 오십오 년차 지구대회를 맞이하여 어, 또 여러 곳에서 많은 총재님이 참석해 주시고 또 우리 삼육육일 지구에 많은 회원님들이 참석해 주신 데 대해서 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오십오 년차 지구대회는 어, 일 년 동안 우리가 활동한 내용들을 시상하고 표창하며 또 서로가 서로를 축하하는 그런 어떤 축제의 장입니다. 그 이 축제의 장에 모든 로타리안들이 아주 행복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회장 대리로 어, 삼육육일 지구를 방문한 국제로타리 삼칠공공 지구 이공일팔 일구년도 총재를 역임한 반용석입니다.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Here we go, turning all the wrongs into rights. Here we go, you could take me there tonight. Whoa, this life is all we know. Whoa, I can't stay if you can't let it go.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하겠습니다. 다음은 민경 남상홍 알아이 대리 A대리과 김옥순 영부인께서 입장하시고, 다음은 효산 김채곤 프레임과 김순복 영부인, 성공 전영
부산 서남 부산대학 이호영 회장님.
태환 회장님.
삼. 선의와 우정을 더하게 하는 것. 사. 모두에게 유익한 것.
을 소개합니다.
멀리 대구에서 여기까지 내려오신 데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이 이삼 로타리에 안에 온 목적은 봉사와 친교를 넓히는 그런 중요한 기회의 장이기도 합니다.
지구 환경 보호 활동에 많은 동참을 바라며 남은 회기 동안 회원 증강에 잘 활용하여 클럽 활성화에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삼육육일 지구 모든 회원들이 직접 참여하는 봉사로 지역 사회의 변화를 주도하기 위해 몸소 실천하며 한 해를 잘 이끌어 주신 김태용 총재님과 로타리안 여러분의 노고에 존경과 경의의 말씀을 드립니다.
회장님, 종합우승 축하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그, 이번에 우리 그 부전 로타리에서 그 종, 종합 우승을 하게 돼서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이 영광은 우리 부전 로타리 회원님들과 우리 역대 회장님들의 덕분인 것 같습니다. 부전 로타리 화이팅!
화이팅!
예, 국제 로타리 삼육육일 지구 제오십오 주년 지구대회를 범일 로타리 클럽 회원들과 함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 무슨 날인데요?
오늘 로타리 오십오 년차 지구대회 총회 날입니다.
어느 로타리에서 오셨어요?
저희 부산 레이디스 로타리.
본, 본인 소개도.
아, 저는 박미경 회원입니다.
지금 제오십오 년차 이삼이사 지구대회 축하드립니다. 총재님 화이팅! 우리는 팔 지역의 부산 레이디스 로타리 클럽입니다.
예, 오십오 주년 지구대회 로타리 지구대회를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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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구대회를 축하합니다. 화이팅!